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내 장자라고 부르셨을까요? 장자는 고대 사회에서 중요한 지위였지만 이스라엘이 받은 장자권은 단순한 혈연적 지위나 물질적 유산을 넘어섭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상징하며 세상을 향한 사명을 의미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물질적 성공이 중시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 장자권은 다른 차원의 책임과 의미를 내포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장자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고 실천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장자로서 우리가 감당해야 할 책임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을 내 장자라고 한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야곱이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한 후 받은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내 장자라는 말은 곧 야곱이 내 장자라는 말과 연결됩니다. 창세기의 4명의 족장, 즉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중에서 야곱은 가장 인간적인 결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는 속이는 자이고 물질적 축복을 얻고자 온갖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실 에서의 동생으로 차자인데 왜 장자라고 했을까요? 그가 팥죽을 가지고 에서에게서 장자권을 샀기 때문일까요? 정말 장자권은 사고 팔 수 있는 것일까요? 장신대 윤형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는 출애굽을 통해 세상에 새롭게 나타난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 문제를 다루고 있다. 나아가 12지파의 기원도 다루고 있다. 왜냐하면 뿌리 없는 자손이란 없기 때문이다. 이럴 경우 대대손손 이어지는 복잡한 가족관계를 정리할 효율적인 도구가 바로 족보이다. 그렇다고 모든 자손의 족보가 다 필요하지도 않다. 지금 가장 초점이 되는 인물은 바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갖게 된 야곱이다. 그런데 그 야곱의 기원을 추적하다 보니 그는 형식적으로 차남으로 태어났지만 가문의 실질적인 장자가 되었다. 왜 그렇게 되었는지 더 추적해보니 장자권이라는 문제가 내재되어 있었다.
성경은 분명 초태생이 장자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신명기에 따르면 장자는 다른 형제가 받는 유산보다 2배나 받았습니다. 장자가 다른 형제보다 2배를 받는 이유는 그만큼 많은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건 장자가 가족을 부양하고 어린 형제 자매를 책임지는 지도자 역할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책임 외에도 장자는 가족의 전통과 가치를 지지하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섬기는 영적인 책임도 있습니다. 물질을 중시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장자의 축복 중에 물질에만 강조점을 둡니다. 그러나 성경은 물질보다는 영적인 의미에 더 무게를 둡니다.
실제로 야곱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받은 물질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에서가 아버지의 유산 전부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장자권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것은 물질이 아니라 영적인 책임, 나아가 하나님께서 장자권에 부여하신 깊은 뜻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족보란 자기 가족의 역사, 크게 보면 자기 민족의 역사를 기억하는 형태로 간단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족보는 장자 선택을 통해 과거의 역사를 기억하고 전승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장자의 첫 번째 기능은 기억을 세대와 세대를 통해 연속적으로 전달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장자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민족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셨으며 어떻게 민족 역사를 이끌어 가셨는지 기억하고 전달해야 합니다. 기억의 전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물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어찌 보면 장자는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아 또 그 후손에게 물려주는 형식을 취하는 듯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물질의 전승에 대해선 거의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복으로 여기는 것은 물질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장자권은 과거의 기억을 널리 확산시킬 추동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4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은 내 장자라 한 의미입니다. 고든 웬함은 바울의 해석을 예로 들어 장자권은 윤리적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목적이라는 더 큰 틀 안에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족장들이 특별히 사랑할 만한 인물이라서 그들을 선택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이 땅의 모든 가족이 복을 받아야 한다고 선포하신 그분의 뜻 때문에 족장들을 선택하신 것이다.
괴팅겐 대학에서 구약을 가르쳤던 Walter Zimmerli는 이스라엘을 장자로 칭한 이유를 선교적 목적으로 확장 해석하였습니다. 출애굽기 4장 22절과 19장 6절에서 이스라엘은 장자에서 한 차원 올라가 제사장 나라로 세우셨습니다. 이는 장자인 이스라엘에게 부여하는 새로운 차원의 의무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열방을 향한 비전을 가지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 비전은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가 되어 모든 열방과 민족과 나라의 중보자 역할을 하라는 데서 정점을 이룹니다. 이 놀라운 선교적 비전을 이루어 가야 할 중대한 책무는 바로 장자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궁극적으로 장자권은 단순히 다른 자녀보다 물질을 두 배로 받는 것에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이 장자니까 무조건 이스라엘을 따르자고 주장하는 일부의 이론도 맞지 않습니다. 장자는 가족과 친족의 영적 지도자로서 하나님을 바르게 공경하고 예배하는 영적 영향력을 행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 차원 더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기 위하여 선교적 비전을 감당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이는 혈통적으로 장자냐, 차자냐 하는 문제보다 훨씬 중요한 문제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이 혈통적으로 유다의 피를 몇 퍼센트나 가지고 있겠습니까? 그동안 혼혈에 혼혈을 거듭한 그들이 장자권을 주장하고 영적 영향력이나 선교적 비전을 행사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성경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 야곱의 장자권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아주 명쾌하게 풀어낸 말씀입니다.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이 장자였다면 오늘 이 시대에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나님의 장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장자의 책임, 즉 영적 영향력과 하나님의 선교적 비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장자입니다. 현재 기독교인들 중에 매우 국수적이고 편협한 민족 중심주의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선교적 비전을 자기 민족, 자기 국가에만 한정짓는 잘못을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장자는 다른 가치에 집중해야 합니다. 장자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나라와 열방과 민족의 하나님의 복을 나누고 하나님의 가치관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장자는 사회에서 영적 영향력을 행사해야 하고 하나님의 선교적 비전을 따라 세계를 하나로 보아야 합니다. 그들 모두를 대상으로 하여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차별이나 편가름이 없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결론적으로 아브라함이 모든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복의 근원이 되었듯이 하나님의 장자인 그리스도인들도 세상을 향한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혈통만 가지고 믿음만 가지고 하나님의 장자라고 말할 수 없는 큰 이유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